스티코의 무한도전 특명 경사진 철판 미끄럼틀에서 스티코 위력을 보여주라. 철판 미끄럼틀 설치에 동원된 중장비만 다섯, 실험 참여 인원만 오십 명, 스티코 위력을 보여줄 블록버스터급 대도전.
벌써부터 여기는 긴장감이 감도는데요. 과연 경사진 미끄럼틀 위를 스티코만 신고 걸어 올라갈 수 있을까요?
그런데 이건 또 뭔가요? 기름이죠?
역시 거침없이 뿌려지는군요. 보통 경사진 미끄럼틀도 올라가기 쉽지 않은데 과연 기름이 줄줄 흐르고 있는 경사면을 스티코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일반 신발을 신은 실험맨, 먼저 미끄럼틀에 올라서긴 했는데요.
아, 뭔가요? 순간 러닝머신인 줄 알았네요. 과연 기름 가득한 미끄럼틀 위를 스티코만으로 올라갈 수 있을지 백문이 불여일견 한번 실험해볼까요?
쉽지 않은 도전인데요. 일반 신발을 착용한 남성팀 대 스티코를 착용한 여성팀. 도전 한마디 들어볼까요?
등산화 신었으니까 뭐 올라갈 수 있겠죠.
저도 남자인데 자신 있습니다.
기름진 경사 위로 올라간다고요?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올라갈 수 있을지. 일단 열심히 해볼게요.
먼저 일반 운동화 신은 첫 번째 도전자, 자신감 있게 출발! 후들후들 떨리는 손 좀 보세요. 일반 운동화는 발이 닿기도 전에 쭉쭉 미끄러지고 마는데요. 올라가기 쉽지 않죠? 스티코 워킹화를 신은 첫 번째 여성 도전자 출발!
거침없이 걸어가기 시작하죠. 아, 김연아도 울고 갈 평행감각.
보세요. 내려올 때 역시 기름에 발이 닿았는데요. 미끄럼 없이 내려오지 않습니까? 역시 미끄럼 방지 넘버원 스티코답습니다.
다 스티코 기술력 때문이죠.
이번엔 일반 등산화를 신은 두 번째 남자 도전자. 아, 시작부터 불안한데요. 얼굴 좀 보세요. 벌써부터 힘들어 보이죠?
제자리만 빙빙 맴도는 것이 어째 불안한데요. 한 발떼기 무섭게 미끄러지는 것 좀 보세요.
여기에 대적할 스티코 슬리퍼의 여성 도전자. 과연 무게감이 적은 슬리퍼도 가능할까요?
네, 한 발 한 발 경사면을 한 차례 쉼없이 올라가고 있죠. 내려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미끄러지거나 흔들거림이 없군요. 무사히 도착! 역시 스티코 도전 성공입니다.
스티코 무한도전 줄다리기.
자, 그냥 줄다리기라면 스티코가 아니죠. 과연 비누거품 위에서 스티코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요?
선수 입장. 일반 신발을 신은 삼십 대 대표 대 스티코를 신은 초등학생 삼 인방 경기 스타트!
자자, one step, two step 스티코 팀의 선제 공격 들어가나요?
아, 이건 또 뭔가요? 힘 한번 못 쓰고 줄줄이 끌려가는 일반 신발팀. 건장한 대한민국 사나이 체면이 말이 아닌데요. 과연 스티코의 위력 대단한데요. 스티코의 압도적 승리!
스티코 무한도전 자동차 밀기. 일반 신발 대 스티코 신발, 과연 승자는?
자, 먼저 자동차 오일이 뿌려지고 있지요. 과연 서 있기도 힘든데 자동차를 밀 수 있을까요?
말씀드리는 가운데 선수 입장, 경기 스타트!
으쌰 으쌰! 아이, 힘께나 쓰게 생긴 아저씨 장판 위에서 트위스트 추십니까?
여자분 스텝 보십시오. 전혀 미끄러짐 없이 우아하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스티코의 기술력이거든요.
스티코 승! 스티코 무한도전 체육관, 일반 신발 대 스티코 신발의 한판 진검승부.
밋밋한 승부는 재미없죠? 과연 비눗물이 가득 뿌려진 미끄러운 바닥에서 스티코 활약이 기대되는데요.
먼저 태권 고수의 멋진 발차기 시범. 아하, 역시 고수라도 태권도 하려는 물인가요? 아이쿠, 스티코 앞에선 무용지물이네요.
자, 이 단 옆차기로 다시 한번 만회할 수 있을까요? 아이, 무리수였네요.
스티코화에 맞설 두 번째 맨발의 도전자 라운드 원.
아무리 스티코하지만 맨발 선수와 체력적으로 밀리는 거 아닙니까?
하지만 보십시오. 비눗물에도 절대 밀리지 않는 스티코화. 멋지게 한판승. 다시 봐도 시원하죠?
맨발 투혼 아쉽네요.
여기서 끝낼 수 없다. 스티코 대 맨발 라운드 투.
딱 봐도 조카 삼촌뻘 아닌가요? 그래도 초반부터 스티코가 밀어붙이고 있죠? 얼굴 좀 봅시다. 고개 좀 드시죠.
아이쿠, 완벽한 스티코 승. 맨발 투혼 삼 라운드 세 번째 도전자. 시작하자마자 도망가기 바쁘네요.
역시 비눗물의 승자는 스티코.
미끄럼방지 넘버원을 가린다. 스티코 대 맨발 대망의 파이널.
기싸움이 팽팽하죠? 오늘 관전 포인트, 태권도 사범님 명예회복 가능할까요? 자, 선제공격! 회심의 발차기!
아, 여기서 무릎 꿇는 건가요? 자, 심기일전하고 저돌적으로 돌진! 나비처럼 날아서 날지 못하고 쓰러지는 관장님. 역시 스티코에는 무린가요?
자, 이어지는 사범님의 맨발 투혼. 돌고 또 돌고. 관장님, 여긴 무도장이 아니죠.
아, 이건 또 뭔가요? 요즘 초등학생들도 안 한다는 옷 붙잡고 문드러지기.
관장님 체면이 말이 아닌데요. 역시 비눗물엔 태권 사범님도 이빨 빠진 호랑이죠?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지요? 회심의 뒷발차기 마저 실패.
이러다 관장님 무릎 다 나가겠어요.
역시 미끄럼 방지 넘버원 절대강자 스티코입니다.